얘기 들었지? 다음 역은 페나콘이래. 꿈나라같이 아름다운 세계라던데. <laughs> 정말 기대돼. 폼폼 말로는 초대장에 적힌 시간까지 한참 남았다는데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? 어라? 휴대폰이 울렸는데? 단톡방인가? 다낭도 참, 브로냐한테 답장 좀 해주지. 가자! 우리가 다낭방으로 가보자고.
이건 편지?
다낭! 브로냐가 방금 우리한테 문자 보냈는데 확인해봤어?
응, 봤어.
봤는데 왜 답장을 안 해? 브로냐는 우리 친구잖아.
미안. 잡담할 기분이 아니었어. 나부에 다녀온 후로 생각이 좀 많아졌는데 정신력 소모가 심한가 봐.
다낭, 미안, 내가 너무 밀어붙였지. 하긴 선주에서 많은 일이 있었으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거야.
괜찮아. 난 열차에 남을게. 벨로보그가 축제를 열 수 있게 된 건 정말 기쁜 일이야. 멋진 여정이 되길 바랄게. 모두에게 안부 전해주는 것도 잊지 말고.
알겠어. 너도 푹 쉬어. 다음 개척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.
응, 그럴게.
꿈쩍도 안 하네. 그럼 우리만 가는 건가? 아쉽다. 모처럼 부담 없는 여행을 할 수 있을 텐데. 당연히 이해하지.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쉬운 거야. 음, 히메코 언니가 함께 가주면 좋을 텐데.
웰트 아저씨? 선주에서 한바탕 하시더니 아직도 말할 때 기침하던데 몰랐어? 게다가 나이도 있으시니까 떠들썩한 분위기는 감당하기 힘드실 거야. 우리 히메코 언니한테 물어볼까? 함께 가고 싶어 할지도 모르잖아. 열차에 탑승한 지도 꽤 됐는데 아직 히메코 언니랑 같이 여행한 적 없지? 이럴 순 없어! 가자! 히메코 언니에게 얘기해보자고!
무슨 일이야, 마치 세븐스? 얼굴에 웃음꽃이 핀 걸 보니 좋은 일 있구나.
히메코 언니, 내 말 좀 들어봐. 야릴로식스의 수호자님께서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 축제 분위기 좀 즐겨보라고 우릴 초대해줬어. 다낭은 아직 쉬고 있어서 아무데도 못 갈 것 같은데. 히메코 언니, 우리와 같이 가지 않을래? 쿠쿠리아를 상대했을 때 엄청 큰 힘이 되어줬잖아. 브로냐도 언니를 분명 보고 싶어 할 거야.
<laughs> 신나 보인다 했더니 역시 재미있는 일을 기대하고 있었네. 초대해줘서 고맙지만 지금 일이 좀 있어서 자리를 비울 수 없어. 내 몫까지 수호자님께 안부 전해줘. 야릴로 식스의 개척 여정은 너희 둘이 일궈냈지? 아, 물론 다낭도 함께였고 현지 사람들의 호의를 마음껏 누리고 오도록 해. 다음에, 다음에는 나도 꼭 시간 내서 같이 갈게.
항법사 일정이 많긴 하구나. 이번에는 정말 우리 둘밖에 안 되나 봐. 결정 났으니까 난 먼저 방에 가서 짐 정리 좀 할게. 준비 다 되면 날 찾아와. 어때? 새 옷인데 잘 어울려? 계속 내 옷장 안에 있었어. 입을 기회가 없더라고. 모처럼의 기회인데 제대로 꾸며야 하지 않겠어? 너 설마 옷이 그거 하나뿐인 건 아니지? 아니야, 못 들은 걸로 해. 둘 중 하나만 차려입으면 됐지 뭐. 어디 보자. 잠옷, 보온백, 폼폼 인형. <laughs> 다 챙겼네. 가자. 그나저나 넌 무슨 준비가 그렇게 빨라? 챙길 짐 없어? 그러게, 넌 항상 가볍게 나가는 것 같던데. 잠깐, 설마 잠옷도 그 옷인 건 아니지?
야릴로 식스. 웰트 아저씨가 발표했던 관측 기록을 슬쩍 봤는데 우리가 처음 개척 여정을 떠났을 때보다 행성의 평균 표면 온도가 많이 따뜻해졌더라고. 물론 아직 사람이 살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호전될 기미가 보이는 거지. 브로냐랑 제라가 좋아할 걸 생각하니까 나도 기뻐. 어때? 출발 준비는 다 끝났어? 좋아! 벨로보그, 이 몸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라!
야릴로 식스, 벨로보그. <laughs> 빚을 졌으면 갚아야지. 칠백 년이면 안 늦었어.
눈보라 속에서 지내는 사람들은 축제를 어떻게 즐기려나? 어떤 세계든 축제엔 맛있는 음식이 잔뜩 있겠지? 벨로보그, 제발 날 실망하지 않게 해줘. 잠깐! 저기 서 있는 사람 복장이 실버베인 처리대 군복은 아닌 것 같지 않아? 검은색 제복이면 설마 컴퍼니 사람인가? 이 행성에? 내 눈이 이상한 거 아니지? 나도 그게 궁금해. 설마 파인디를 찾으러 온 건 아니겠지? 그거라면 이미 늦었는데 말이야. 하는 수 없네. 우리가 먼저 가서 물어볼까? 컴퍼니 직원들은 대부분 나이스했던 것 같아. 저기, 안녕하세요. 스타피스 컴퍼니 직원이신가요? 아니면 그냥 코스프레인가요? 응.
총책임자님, 낯선 자 둘을 발견했습니다. 입단속 필요합니까?
입단속?
단속은 무슨 단속? 꼼짝 마. 바로 갈게. 두 사람은 처음 보네. 난 토파즈, 스타피스 컴퍼니의 투자 전문가야. 이번에는 특별 업무 때문에 야릴로 식스에 오게 되었어. 내 동료가 소통이 좀 서툴렀지? 너무 신경 쓰지 마.
아휴, 정말 놀랐어요. 가벼운 마음으로 축제를 즐기러 온 건데 또 이상한 갈등에 휘말리고 싶진 않거든요. 아이고, 참, 아, 자기소개를 안 했네요. 저는 마치 세븐스, 은하열차 탑승객이에요. 은하열차는 들어본 적 있죠? 옆에 있는 사람은 제 동료예요. 마찬가지로 열차팀 멤버죠.
그렇구나. 현지 사람이 아닌 건 한눈에 알아봤는데 무명객들을 마주칠 줄이야. 기묘한 인연이네. 야릴로 식스가 스텔라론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었던 건 개척 세력의 도움과 관련이 있다던데. <laughs> 혹시 둘이 바로...
어머? 갑자기 겸손해졌네. 웬일이야?
어, 여기서 전설 같은 인물을 만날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운이 좋네. 그렇지, 복순아?
아무튼 토파즈 씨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벌써 컴퍼니의 고위 임원이시라니 <laughs> 정말 부러워요.
<laughs> 부럽긴. 운이 좋았을 뿐이지. 대단한 직위도 아니고 여러 은하계를 뛰어다니면서 업무에 허덕이고 있는걸.
업무라는 것만 빼면 우리 열차팀에서 하는 일이랑 비슷한 것 같네요. 야릴로 식스가 이렇게 빨리 컴퍼니와 연락이 다 협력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니. <laughs> 역시 브로냐! 행동이 참 빠르네요.
그 협력이 너희가 생각하는 느낌이 아니겠지만 마지막 말은 나도 동의해. 수호자님은 확실히 능력이 있는 것 같거든. 내가 이번에 온 것도 수호자님을 만나기 위해서야. 아, 마치 세븐스! 벨로보그 축제를 보러 온 거라고 했지? 정말 미안. 바쁠 텐데 우리가 길을 막았네.
괜찮아요. 저희도 급하진 않아요. 저희랑 같이 도시로 가지 않을래요? 서로는 춥기도 하고 길 잃어버리기도 쉽잖아요.
고맙지만 우린 괜찮아. 나랑 동료도 이 행성은 처음이라 이곳의 상징인 설경을 좀 더 만끽하고 싶거든. 인연이 된다면 축제 장소에서 다시 만날지도 모르지. 이건 내 연락처야. 업무 중엔 답장을 잘 못하지만 퇴근하면 종종 얘기 나누자.
우와! 이렇게 간단하게 컴퍼니 고위 임원의 연락처를 얻다니! 저, 저도 알려주세요!
<laughs> 재미있네. 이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참 부럽다니까. 우린 먼저 가볼게요. 다음에 또 만나.
은하를 가로지르는 우리가 이렇게 우연히 만나다니! 운명이란 참 신기해! 이제 도시로 가자!